내가 임마 너그 서장이랑 어저께도 같이 밥 먹고 사우나도 같이 가고 다 마 다 했어.
I had dinner with your boss the day before yesterday, went to the sauna together, and man, it's all done.
아들아, 아버지는 내가 자랑스럽다. 너는 다 계획이 다 있구나.
Son, I'm proud of you. Oh, you've got it all planned out, huh? Ton père est fier de toi. Oh, tu as déjà tous les plans en tête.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Did you have to take it all away like this, just to soothe your mind? それをすべて持っていかないと気分がすっきりしなかったのか Fallait tout prendre comme ça pour que tu te sentes mieux à l'intérieur?
여러분들의 많은 아이디어를 주셨는데요. 자, 여기서 진짜 챗GPT 실시간 통역기를 제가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파파라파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 아이디어를 주시고 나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게 안 될 수가 없을 텐데 이렇게 한국말도 이해하고 일본어도 이해하고 다 이해하는 이 지피티가 실시간으로 번역을 못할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곰곰이 한번 오늘, 오늘 밤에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 하니까 되더라고요. 어, 되긴 돼요. 제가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어, 일본어, 프랑스어, 뭐 영어 충분히 다 번역을 하고요. 근데 다만 약간 뉘앙스적인 면이 좀 차이가 있긴 하더라고요. 그걸 어떻게 했는지 제가 좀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이 프롬프트를 쓸 수 있는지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역할 수 있는 프롬프트를 쓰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서 유튜브 상에서 제가 모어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모두의 프롬프트 자료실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는 자료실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 자료실을 클릭을 하시고요. 클릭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만들어 놓은 부기영어 모두의 에이아이 학습 프롬프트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다운로드 하실 수 있는 이 프롬프트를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이 프롬프트를 챗GPT 음성 번역 프롬프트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오픈을 누르시면은 제가 만들어 놓은 영어 번역 프롬프트, 일본어 번역 프롬프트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이 프롬프트를 쭉 누르시고 드래그를 하셔서 제가 만든 프롬프트를 다 복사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하나도 빠짐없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복사를 누릅니다. 복사를 누르면 끝이고요. 피씨로 접속하신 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열기를 누르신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에 오른쪽 상단에 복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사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게 복사하신 이 프롬프트를 이제 나가서 여러분들 챗지피티에다가 입력을 합니다. 어, 지금 제가 챗지피티 포로도 이용이 가능할 수 있게 되어 있지만은 아마 무료로 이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삼 점 오로 되어 있는데요. 어, 일단 제가 삼 점 오도 다 이용하실 수 있게 제가 프롬프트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번엔 삼 점 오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지피티 포를 이용했을 때 좀 더 매끄럽고 좀 더 문맥에 맞는, 어, 번역을 해준다는 게 좀 장점이긴 하더라고요. 지금 세 시간에 사십 개의 답변밖에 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삼 점 오를 누르셔서 여기서 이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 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이제 입력을 누릅니다. 입력하시고 이제 오른쪽 하단 버튼에 헤드셋 버튼이 있는데요. 이 헤드셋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영어로 번역되는 프롬프트가 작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상황극을 해보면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좀 너무 바쁜 일이 있다 보니까 오늘 약속은 취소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한 다음 주 수요일 한 일곱 시경에, 아, 일곱 시 반에서 한 아홉 시쯤? 어, 그때쯤에 제가 어, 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제가 준비한 거를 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Seems like I have a very busy matter to attend to right now, so I have to cancel our appointment for today. I'm sorry about that. I'll plan to come over to your place next Wednesday around seven thirty to nine p m. I'll make sure to show you what I've prepared.
어, 정말 깔끔하게 번역해 주는데? 하고 정말 놀랐거든요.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한 상황, 내가 말 그대로 파손된 택배를 받고 환불 신청하는 고객의 상황을 제가 연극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니, 지금 어, 장난하는 거예요? 제가 이거 주문해가지고 이거 받으려고 한 일주일 넘게 기다렸는데, 아니 지금 물건 다 깨져 있고 이거 내일 당장 써야 되는데 쓰지도 못하겠는데 이거 도대체 어떡하라는 거예요? 아, 이거 어떡하실 거예요 지금 진짜.
No, I'm not joking right now. I waited for over a week to receive this item that I ordered, and now it's all broken. I need to use it right away tomorrow, but I can't use it at all. What am I supposed to do with this? How are you going to handle this? Seriously, what should I do with this now?
아, 죄송합니다 고객님. 너무 기다리셨을 텐데 어, 이렇게 하지도 못하시고 너무 죄송합니다. 저희가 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너무 죄송합니다 고객님.
I apologize. You must have waited for a long time, and I'm really sorry that you can't use it like this. We'll do our best to send you a replacement as soon as possible. I'm very sorry, customer.
아, 지금 장난해요? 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아, 빨리 보내주세요. 저 지금 진짜 아, 아니요, 저 그냥 환불해주세요. 환불.
I'm not joking right now. Please send it quickly. I really can't use it. No, please just refund it.
정말 잘 번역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고객 환불을 해야 되는 이런 가정 정말 <laughs> 좀 짜증나실 수 있을 텐데요. 이런 상황에서 이 지피티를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싶어서 해봤는데 꽤나 잘 작동합니다. 지금 물건 다 깨져 있는데 하나도 못 쓰겠어요. 어, 꽤나 잘 번역을 해주고 있거든요. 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은 삼 점 오여서 좀 그렇지만 사 점 영에서는 훨씬 더 잘 번역을 해줄 것 같긴 하거든요. 죄송합니다. 어, 고객님 너무 기다리셨어요. 약간 이렇게 하지도 못하시고 약간 좀 입력이 잘못되긴 했는데 제가 그 고객센터 입장으로도 답변을 해봤는데 We will do our best to send you a replacement as soon as possible. I'm very sorry, customer. 진짜 잘 대답을 해주네요. 이렇게 진짜 실제로 한번 어, 가정으로 해봐서 써봤는데요. 실제 상황에서 쓰기에도 너무 괜찮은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다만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 GPT 삼 점 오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heavy load, 이 사용자가 너무 많아지면은 그냥 끊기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프롬프트를 만들고 나서 구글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다른 곳에도 비슷한 기능이라든지 훨씬 더 잘 돼 있는 기능이 많을 것 같은데 해서 찾아보니까 구글, 네이버, 파파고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파파고로 보면 이 voice라고 해서 실제로 실시간으로 번역해 줄 수 있는 기능이 다 있다 보니까 굳이 이 프롬프트를 써야 될 필요가 있을까 싶더라고요. 어, 안녕하세요. 오늘 몇 시에 일어나셨어요?
Hello. What time did you wake up today?
약간 지피티가 훨씬 더 자연스럽다, 뭐 그 정도 제외하고는 이 인터페이스라든지 유아이는 파파고나 구글 Translate가 훨씬 더 잘 돼 있더라고요. 구글 Translate 보면은 이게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오늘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내일 또 뵙도록 할게요.
Nice to meet you today. See you tomorrow.
네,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이거 구글이라든지 네이버에서 너무 잘 돼 있는데 이 프롬프트를 내가 굳이 왜 만들었지 싶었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 이 지피티라는 것 자체가 내가 원하는 대로 custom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장점이구나. 제가 프롬프트를 살짝 변형을 해보니까 어, 이거 물건이다 할 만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한 게 뭐냐면은 어, 내가 번역한 문장에 미야오라고 다 무조건 말하라고 한번 시켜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ello, nice to meet you. Meow.
혹시 이번만 그런 걸 수도 있어서 다시 한번 문장을 입력해 봤는데요. 다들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I'm very happy. Everyone, I'm very happy to meet you all today. Meow.
뭐야, GPT 귀여워졌잖아. 제가 좀 더 장난을 치고 싶어서 몇몇 문장을 추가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지피티의 정말 새로운 기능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Today, I'm really going to explain to all of you the brand new features of G P T and how you can use them. Yummy meow, yummy meow, yummy meow.
더 이상한 장난을 해볼까 했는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번역할 때 어떤 스타일로 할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용할지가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진짜 formal하고 미국의 대통령처럼 말하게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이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I would like to express my profound gratitude to all of you who have gathered here today. I wish to extend my heartfelt thanks to all of you who have illuminated this occasion.
자리를 와주신 모든 귀빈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제가 할 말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 would like to express my gratitude to all the distinguished guests who have joined me here today. With that, I shall conclude my remarks for today.
진짜 격식 있는 어조로 말을 해주기 시작하더라고요. 와, 이거 대박인데? 그냥 번역을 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목적에 맞게 어, 내가 정말 공식적인 자리에 맞게 번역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정말 친한 친구와 대화하기 위해서 세팅을 한다든지 이걸 조금만 더 응용하면은 내가 정말 되고 싶어하는 사람의 말투 혹은 그 사람이 쓸 법한 어휘와 문체로 실시간 번역기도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좀 소름 돋지 않으시나요? 어, 전 이 발상이 들고 나서 와, 이거 좀 소름 돋는데? 라고 약간 좀 진짜 닭살이 돋을 정도였거든요. 제가 쓴 프롬프트를 결국엔 처음에 봤을 때는 어, 이거 그냥 번역해주는 게 뭐가 좋아, 번역해주는 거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목적에 맞게 정말 친한 친구와 대화하고 있다는 걸 상정을 하고 약간의 프롬프트를 변형시키면은 내 상황에 맞는 맞춤형 번역기를 만들 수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었거든요. 근데 이건 정말 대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모든 영어 학습자뿐만 아니라 아니면 특정한 목적에 맞게 내가 번역기를 세팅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괜찮더라고요. 지금 너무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이 삼 점 오다 보니까 그 스타일에 맞게 변형해 주는 게 조금 약하긴 하지만은 이 사부터는 정말 잘 번역을 해주더라고요. 이게 정말 미래에는 내가 어떤 상황에서 누가 말하고 있는지까지 이해를 해서 번역 스타일을 만들어 주겠구나라는 생각이 이르게 되더라고요. 전 정말 지금 제가 만든 영상을 만들면서 좀 기쁘더라고요. 이렇게 쓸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라고 했던 그 기능을 간단한 프롬프트, 문장을 씀으로 인해서 얼마든지 변형시킬 수 있다는 게 소름까지 돋을 정도였습니다. 정말 격식 있게 말할 수 있는 것도 가능하다면은 항상 제가 고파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슬랭, 말 그대로 미국식 아이들이 쓰는 표현들부터 해서 욕마저도, 아니 이 욕마저도 잘 번역해 줄 수 있는 거 아닐까? 영국식 십 대들이 말하는 스타일로, 그리고 약간 좀 aggressive slang이라고 해서 말 그대로 그냥 공격적인 슬랭을 좀 쓰는 형식으로 좀 말해줘. 좀 약간 좀 격하게 말을 해봤어요. 너 나랑 장난하냐? 내가 너 완전 그냥 박살낼 수 있으니까 너 입 다물어. I can totally wreck you, so shut it. 라고 하면서 아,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까지 번역을 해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어떤 식으로 얘기했냐면은 제가 욕을 좀 심하게 해봤습니다. 너 입 닥쳐. 나 지금 내가 어? 내가 입 다물라고 몇 번 말했어. 너 한 번만 더 이 짓거리 하면은 내가 진짜 너 박살 내버릴 거야 라고 <laughs> 그릴 거라고 했는데 정말 괜찮은 문맥으로 저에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Shut your mouth, you. How many times do I have to tell you to zip it? If you pull this stunt. 그러니까 짓거리를 스턴트라고 하고 one more time, I'm gonna seriously smash you to pieces. 정말 괜찮은 번역을 해주더라고요. 이 필요하잖아요. 이 해외에 나가서 인종차별도 당해본 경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정말 욕을 기깔나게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저도 한번 생각해본 적이 있거든요. 좀 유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욕을 몇 번 더 하면은 이제 지피티에서 완전 그 접근할 수 없도록 막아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하시면 안 돼요. 어쨌든 저는 실험 테스트 삼아서 몇 번 해본 거기 때문에 GPT 사, 오, 육, 뭐 이렇게 계속 발전해 나간다면은 정말 내가 원하는 문맥에 맞게 내 표, 내가 원하는 표현을 그냥 뭐 지금처럼 GPT 입력하고 번역하는 게 아니라 정말 실시간 번역이 이루어질 수 있겠구나라는 거를 진짜 느꼈어요. 어, 느낀 게 아니라 어, 이루어질 수 있다. 조만간 되겠네 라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정말 뉘앙스에 맞게 내가 원하는 표현식으로 누군가가 이렇게 번역을 해주고 교정을 해준다는 것 자체가 정말 소수, 영어로 좀 할 줄 알고 영어 친구가 있지 않은 이상은 이런 표현들, 이런 교정을 해줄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지 않거든요. 그걸 제가 간접적으로라도 느껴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 너무 흥분되더라고요. 이게 너무 기쁘고 어, 저는 이게 느껴졌어요. 아, 이거 진짜 잘만 응용하면은 해외 나가서 영어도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잘 이용해서 정말 위기를 헤쳐나가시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목적에 맞게 스타일별로 잘 언어를 뉘앙스에 맞게 전달까지 하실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정보를 알려드리면서 그렇게 중요한 영상은 아닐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결국 내가 원하는 스타일, 목적 맞춤형으로 내가 세팅을 해서 실시간으로 번역해 줄 수 있는 기능을 제가 보여드렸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목적에 맞게 이 제가 보여드린 이 프롬프트를 다양하게 한번 바꿔보시면서 실험을 해보시길 정말 추천드려요. 이제부터는 제가 만든 프롬프트를 어떤 식으로 만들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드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걸 만들면서 너무 고생이 많더라고요. 이게 GPT 삼 점 오와 사 사이의 차이가 꽤나 크더라고요. 거의 뭐 어제 새벽 한 두세 시까지 한 테스트를 좀 해봤어요. 이게 잘 되나 안 되나. 또 저만 될 수도 있다 보니까 이거를 보시고 난 뒤에 아, 이 문장 말고 다른 문장도 추가를 하시거나 여러분들 마음대로 변형을 하셔도 돼요. 네, 다른 언어로 이제 한국어에서 Japanese를 어떻게 바꾸는지까지 좀 알려드릴 텐데요. You will be my translator uh, from Korean to Japanese. 이제 한국어를 영어가 아닌 이제 일본어로 바꿔달라고 제가 명령어로 바꾼 거고요. 이때 다른 언어로 바꾸실 때 이 Korean to Japanese, 일본어가 아니라 다른 나라 언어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 Japanese 대신에 French라고 쓸 수도 있고 뭐 독일에 계시다 하면 German이라고 쓰시고 All words and sentences I will put into, 이 제가 입력하는 모든 단어 문장들이 일본어로 번역되기 위한 거야 라고 제가 또 지정을 했고요. 이 GPT 사는 정말 제가 원하는 대로 잘 다 이해하고 번역을 해주는 반면에 삼 점 오는 약간 좀 멍청한 기질이 있더라고요. 아, 내가 지금 입력하는 모든 단어들은 너에게 하는 말이 아니야. 다 이게 번역을 위한 언어라고 제가 지정을 해도 질문 형태의 제가 문장을 번역해 달라고 하면은 이 삼 점 오는 굳이 그걸 또 자기한테 하는 소리인 줄 알고 번역을 안 하고 질문에 답을 해주더라고요. 아니, 이걸 어떻게 방지할 수 있을까? 이게 고민 고민하다가 아, 그럼 아예 모든 한국어 단어, 이 한국어 단어의 의미는 이게 다 번역하기 위한 사인이다 라고 지정을 하니까 그때서야 좀 해결이 되더라고요. 이 첫 번째 문장 같은 경우는 In any sentence, Korean words are crucial translation signs라고 해서 말 그대로 내가 지금 모든 한국 단어들은 crucial translation signs라고 해서 내가 입력하는 모든 한국어는 번역하라는 정말 중대한 사인이니까 잊지 마. 이런 식으로 제가 지정을 한 거고요. 말 그대로 여기서 만약에 저희가 지금 한국어를 뭐 일본어로 바꾸지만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독일어로 하시는데 일본어로 바꾸시겠다, 아니면 영어로 하시는데 일본어로 바꾸시겠다라고 하신다면은 Korean words 대신에 어, 해당 내가 쓰는 언어로 바꾸시는 게 맞겠죠? 만약에 영어를 일본어로 바꾸시겠다 하신다면은 English words are crucial translation signs 라고 해서 여러분들 바꾸셔야겠죠. 그리고 다음 문장도 You must say translated sentence only 라고 말 그대로 계속 지피티가 제가 말을 걸면은 이 한국말로 부연 설명을 하고 이런 말을 하셨군요. 제가 이렇게 번역해 드리겠습니다 하고 쓸데없는 말을 계속 하길래 이 문장들을 집어넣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GPT has de- deactivated all of the functions except for the translation feature. 말 그대로 모든 기능을 다 꺼버리고 넌 이제 번역 기능만 남아있어 라고 제가 이렇게 지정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뭐 부연 설명을 계속 하길래 You said in English certainly 이런 설명, 뭐 부연 설명 따위는 하지 마 라고 제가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Do not repeat input sentence after translation. It is a critical error 라고 해서 말 그대로 내가 한 문장을 또 반복해서 얘기해 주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이걸 아예 반복도 하지 마. 제가 오로지 제가 입력한 문장을 번역으로만 해 라고 제가 바꾸는 겁니다. 제가 만든 이 프롬프트가 완벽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쓰시다 보면은 아, 이런 뉘앙스 아니면 이런 식으로 좀 바뀌면 더 좋겠다라고 하시는 거를 여러분이 직접 테스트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테스트해 보면서 어, 한국어로 영어로 바꿀 때 크게 문제는 없었거든요. 뭐 정말 슬랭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이상한 단어를 넣지 않은 이상은 꽤나 깔끔하게 번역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정말 물건이다. 이거 진짜 해외여행 갈 때 아니면 영어가 통하지 않는 사람들이랑 대화를 할 때 정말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정말 그 문화에 대해서 아니면 사람들에 대해서 이해하기 좀 더 쉬워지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좀 문제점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GPT 실시간 번역기를 어, 쓰다 보면은 답변 속도를 조절하는 거야 문장 프롬프트를 매번 써서 복사 붙여넣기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긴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저 같아도 이렇게 좋은 기능을 쓸 수 있다고 해도 잘 안 쓰게 될 것 같더라고요. 이 문제를 좀 해결해 보고자 제가 좀 저만의 좀 팁을 좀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전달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이 답변 속도를 조절하는 게 진짜 중요한데요. 이 지피티가 계속 말을 다 끊기도 전에 그냥 끊어버려서 자기 할 말만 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럴 때는 아예 이 내가 문장을 말하고 있으니까 지금 듣기나 해 라는 사인으로 이 가운데 버튼을 꾹 누르시면은 듣는 모드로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뭘 말을 하고 있다, 어, 템포가 너무 빠르다 싶을 때는 여러분들이 이 가운데 버튼을 누르셔서 GPT 넌 그만 떠들고 내 얘기나 들어 라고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꾹 가운데를 꾹 누르고 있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직접 쓰는 거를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을 지금 지피티가 듣고 있습니다. 이거를 가운데를 꾹 누르셨다가 떼면은
I'll show you how to use this. G P T is listening to what I'm saying right now. Just press and hold the middle of it, then release.
어우, 진짜 제가 말하는 한국말을 거의 백 퍼센트 진짜 정확하게 전달을 해주는데요. 네, 이렇게 전달을 해주고 나서 이 말을 할 때 한국말 발음도 중요하다 보니까 이거를 한번 쓰시고 나서 잘 전달이 안 됐다, 어, 이 사람이 오해한 것 같은데? 하고 대화를 끊으신 다음에 이 문장이 잘 입력됐는지 여러분이 꼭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여기서 몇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은 지금 지피티에서 뭐 바로가기를 만든다든지 그런 아직 기능이 없다 보니까 그 샵이나 아니면 여러분의 사인을 넣어서 좀 훨씬 더 검색하기 쉽게 만들어 놓은 것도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여기에서 아예 이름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rename에서 뭐 한국어 번역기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위에 상단에 search 버튼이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키워드로 한국어라고 해서 한국어 영어 번역기라고 해서 대화문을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좀 유의사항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지피티가 가끔씩 이 이전 문장, 처음 문장을 잘 기억 못 해가지고 좀 딴소리를 할 경우가 있거든요, 가끔씩. 이럴 땐 맨 이렇게 위로 올리신 다음에 내가 입력했던 이 문장, 내가 자주 썼던 그 프롬프트, 처음 썼던 이 프롬프트를 어, 길게 누르시면은 이 카피 버튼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붙여넣기를 하시고 다시 입력을 하셔서 지피티가 까먹지 않게, 내가 지금 넌 번역기로서 이렇게 일하고 있는 거니까 까먹지 마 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GPT 번역 기능을 좀 더 오랫동안 쓰실 수 있겠죠? 어, 제가 알려드린 팁은 딱 여기까지고요. 네, 여기서 근데 이 번역이 완전 완벽하고 이제 여행 갈 때 지피티가 다 해결해 줄 거야 라고 믿으시면 안 돼요. 최대한 여러분들이 무료로 쓰실 수 있게 이 사 버전이 아니라 삼 점 오 버전으로 제가 계속 테스트하면서 한 거기 때문에 이게 삼 점 오다 보니까 문장을 정확한 맥락으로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이 지금 나와 있는 지피티 사보다는 확실히 낮아요. 제가 느껴지더라고요. 실시간 번역의 문제점을 제가 좀 알려드리고자 해요. 특히나 음을 높이는 이 질문형 문장에는 어, 이해하지 못해요. 예를 들면은 제가 뭐 혼자야, 너 혼자 왔어 라고 하면은 이 혼자야 라는 것 자체를 이 야가 높인 이 뒤끝 음이 높아지면서 질문형으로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지피티는 이걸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어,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때문에 이 비속어, 뭐 무슨 새끼야, 뭐뭐 이런 것도 잘 <laughs> 번역을 안 해줍니다. 해외여행 가시면은 이 지피티를 쓰시면서 이제 뭐 누가 헤이 뭐 Asian monkey 뭐 이런 식으로 아, 누가 놀린다 하시면은 우아하게 전달해 주시는 거예요. 이 지피티가 번역해 줄 만한 정말 우아한 단어와 어휘로 그 상대방을 한번 까주는 거예요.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너는 정말 어, 너희가 하는 행동을 잘 모르는 어리석고 우둔한 친구구나. 약간 이런 식으로 지피티가 허용해 줄 만한 여러분들의 울분을 <laughs> 전달해 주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너는 정말 너가 하는 행동을 이해 못하는 정말 어리석고 우둔한 친구구나.
You truly are a foolish and clueless friend who can't understand your own actions.
아, 그리고 생소한 단어, 세 번째로는 이름, 지명, 사투리 뭐 이런 것들은 잘 인식하지 못하는 편입니다. 만약에 제 이름이 광식이라고 하면은 이 광식이라는 이름을 제가 일본어에서 어, 제 이름은 김광식이라고 합니다 라고 하면은 광에다가 식을 뭐 이상하게 번역해가지고 어, 잘 번역을 해주지 못하더라고요. 나는 어떤 이름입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인식을 잘 못하는 편입니다. 아니면 정말 음, 디테일하게 내가 누구랑 대화하고 있는지, 어떤 문맥으로 나의 이름은 뭐고 지금 대화하고 있는 상대의 이름은 뭐다라고 미리 사전에 지정해 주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실시간으로 쌍방향 소통은 지피티 포에선 좀 가능할 것 같은데 이 GPT 삼 점 오에서 제가 이 쌍방향으로 다른 언어로 만약에 제가 일본 분이랑 대화하고 있다 하면은 일본 분이 말하는 걸 한국어로도 번역을 해줘 라고 하면은 아직까지 좀 왔다리 갔다리 해요. 네. 몇 번은 잘 번역을 좀 해주다가 이제 또 번역을 해주지 않다가 이 한국어와 일본어를 적절하게 언제 언제 써야 되는지 그걸 잘 구분하지는 못하더라고요. 만약 여러분들 중에 정말 이렇게 좀 잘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쌍방향 소통이 될 수 있게 테스트를 해보시고 공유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다섯 번째 마지막 문제는 어, 한국어 발음도 좋아야 되는 건데요. 어, 한국어 발음이 나쁘면은 이 말 그대로 제 발음을 제가 발음이 좀 뭉개지는 편이거든요. 제가 발음이 좋은 편은 아니어서 유머스럽게 좀 영상을 찍어본다고 뭐 금리빨 빼고 다 씹어줄게 라고 하면은 금리빨을 이해하지 못하고 금리라고 이해해서 좀 다르게 번역을 하더라고요. 어, 금리 빼고 내가 interest rate, interest 빼고 내가 다 씹어 먹어줄게 뭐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해줘서 내가 한국 발음을 얼마나 정확하게 전달하느냐, 그것도 좀 문제인 것 같아요. 혀가 짧으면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또 이 번역의 문제점이 좀 뭐냐면은 어, 이게 완벽하진 않다고 보거든요. 이게 진짜 뭐 통역가 번역가 다 필요 없어 라고 하기에는 좀 이른감이 없잖아 있는 것 같긴 해요. 확실히 정말 디테일하게 적지 않는 이상은 임의대로 번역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정말 기초적인 어, 내가 정말 필요한 정말 단순한 문장 외에 정확하게 전달해야 될 상황에서 제 프롬프트 하나만 미, 믿으시고 이렇게 하신다면은 조금 오해가 생길 여지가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믿고 쓰시라고는 답은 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이제 임시방편으로서 정말 재밌게 쓸 수 있는, 제가 유용하게 쓸 수 있다 정도까지 검증을 해보고 제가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상황, 정말 디테일하게 좀 뭔가 좀 하셔야 될 상황이라면은 제가 만든 이 프롬프트를 하나에 믿고 하신다고 하면은 좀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또 한 번씩 의심을 좀 해보시길 바랄게요. 근데 다만 좀 걱정되는 게 뭐냐면은 사용자 데이터가 정말 많은 언어 같은 경우에는 좀 매끄럽게 되는 편인 것 같은데 이외 언어에서는 정말 이렇게 잘 나올까라는 의문이 좀 들긴 하거든요. 어, 실제로 한번 여러분들이 제가 만들어 놓은 이 프롬프트를 잘 변형을 해보시고 한 번쯤 이렇게 나만의 프롬프트를 만들어 보신 다음에 이 언어로도 잘 되는데요, 혹은 어, 이 언어는 잘 못하네요 라고 요 댓글창에다가 공유해 주시면은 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아요. 갑작스럽게 주목을 받으면서 솔직히 제가 하는 펀딩 홍보하자, 좀 저도 이렇게 뭐 자선사업가는 아니다 보니까 그냥 어, 내가 하는 펀딩을 잘 홍보하기 위해서 뭐 자료도 한번 나눠보자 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반응이 뜨거울 거라고는 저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라든지 정말 내가 교육받지 못했던 것들, 내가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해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라는 이런 댓글들을 보니까 저도 이렇게 생각이 좀 변하더라고요. 정말 더 열심히 연구해서 어 진짜 여러분들이 언어적으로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좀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너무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고 아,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리고 후원까지 진행해 주셨다 보니까 이제는 좀 저를 믿고 후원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뭐 자료를 만드는데 정말 집, 정말 집중을 해서 끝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업로드를 한 이 주, 삼 주 진짜 잘 펀딩을 마친 뒤에 다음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다양한 것들을 좀 풀어보자 라고 결론이 나서 어, 이게 마지막 선물은 아니거든요. 제가 다음에 영상을 찍을 때는 어, 이러다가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이 부기영어도 망하는 거 아니야? 언어 학습을 배울 수 있는, 그리고 에이아이 학습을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제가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이 번역기 쓸 수 있는 이 영상도 다른 분들께 공유해 주시면서 아, 진짜 에이아이를 통해서 우리가 겪고 있는 이런 문제들도 정말 해결할 수 있어요 라고 한번쯤 주변 분들에게 알려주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한 십이월 말, 한 일월 초쯤에 이제 그때부터 좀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이 채널 잊지 마시고 팔로우와 구독 부탁드리고, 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진짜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